이 이벤트 샵에서 이벤트 목록에 들어가면 서버 이전권, 그러니까 지금은 구매할 수 없습니다. 네, 2시부터 구매할 수 있고 남은 수량은 167개라고 해요. 그 말은 뭐냐? 서버 내에서 167명만 갈 수 있다는 소리야. 그리고 이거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거 구매하시고요. 야, 그 다음에 이제 복귀 유저, 신규 유저들한테 이렇게 레벨별 지원 꾸러미를 이렇게 지급을 하네요. 오, 우리도 살 수 있나요? 오, 우리도 살 수 있네? 몰라. 오, 예. <laughs> 우리도 살 수 있다. 나이스. 오호호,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신규 복귀 유저한테 주는 건데 기존 유저한테도 네, 다 주네요. 역시 갓게임. 네, 역시 갓게임입니다. 오, 펫상자 좋다. <laughs> 야, 드디어 펫상자를 얼마 만에 펫상자를 껴보는 거냐. 네, 미드가르드 여러분들 이벤트 하고 있어요. 네, 1주년 이벤트라고 해서 1주년 몬스터도 나오고 미드가르드에도 나오거든요. 이거 다 잡으러 가세요 빨리. 1800줄. 오, 이렇게 많아. 이거 뭐 주는데? 아, 할로윈 호박 돌려막기잖아 이거. 아, 나 이씨. 주문서 상자 때문에 내가 한다. 분명히 이제 합성 복구권 그거를 주는 란인 것 같은데 아니네, 여기네. 그럼 이건 뭐야? 예, 어쨌든 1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에서 11일차 때 탈 거, 그 다음에 마지막 날은 합성 복구권을 네, 이렇게 준다고 나와 있네요. 이건 그래도 좀 뭐 많이 준다. 얘는 뭐야? 행운의 상자, 무기 복구권? <laughs> 어허, 이거는 방어구 복구권? <laughs> 이거는 유일 장신구 복구권? 그 다음에 성장 지원 소환 패키지. 야, 플롱키를 준다고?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어림없죠. 예. 경험치 주문서? 오! 오, 귀속이다. 이거 부캐 넘기면 되겠다. 리스마라키리한테 다 넘겨야겠네요 이거. 자, 그러면 71세 보탬 좀 하겠습니다. 71세 싹! 오! 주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영웅 도전만 하면 보상으로 또 영웅 준다고? 오! 오! <laughs> 야, 1주년 아바타 탈것 소환 합성 미션. 세상에. 아니, 우리 오딘 여러분들, 오딘 관계자님들, 뭐 남는 게 있습니까? 이렇게 퍼주시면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뭐 조금만 더 힘을 써가지고 전설 하나 주시던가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영웅 아바타 도전, 영웅 탈 것 도전. 네, 도전만 해도 준다는 거야. 확정적으로 하나씩. 그 다음에 오딘의 무기 강화석 조각. 참, 여러분들 지금이 그때입니다. 오무석이 드디어 나왔네요. 예. 오딘의 무기 강화석 7월 27일까지 이벤트를 하는 거고, 이벤트에서 조각을 모아서 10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 하나를 만드는 건데요. 딱 한 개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딱 한 개요. 신규 유저한테 주는 이벤트 시크릿 노퉁단검 이런 거를, 이게 사용 기간이 있는 거니까 28일, 28일 사용 기간이 있는 거니까 뽕 뽑다가, 한 27일 정도까지 뽕을 뽑다가 이걸로 이제 바꿔 끼면 될 것 같네요. 야, 신규 유저한테 이걸 준다고? 아, 진짜 잘 생각했네. 신규 유저들이 아이템이 좀 안 좋아서 좀 성장하는데 좀 더디잖아요. 이걸로 보스도 빨리빨리 밀어가지고 니다벨리르도 좀 밀고 그러면 좀 개이득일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기획인 것 같네요. 네. 자, 신규 스킬 배워보겠습니다. 그림자 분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게 이벤트 기간 동안만 1억에 팝니다. 이벤트 기간이 지나면 얼마? 1억 5천. 이벤트 기간에만 1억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시간 지나면 1억 5천이에요. 좋습니다. 배웠습니다. 야, 잠깐만. 슬롯을, 아, 이거 좀 슬롯 좀 늘려주면 안 되냐? 아니, 도대체 왜 이거 슬롯을 안 늘려주냐? 야, 뺄 게 없어. 여기서 뭐 빼라고? 그냥 좀 하나만 좀 늘려주면 충분히 공간이 있는데. 은신을 빼면 안 되고, 뼈다구 때리기 또 마무리기. 야, 이거 뭐 빼지? 뼈다구 때리기 이거 뺄까? 이거 빼고 그림자 분신. 인장 2개 소모해서 동일한 그림자 분신을 소환해서 일정 기간 동안 추가 피해 같이 때린다는 거지? 같이 팬다는 거지? 나는 그림자 분신이라고 해서 뭐 전방으로 몇 미터 이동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딜 계열이네요. 예. 같이 때린다. 같이 때린다. 아, 이거야. 15초네. 15초. 근데 왜 이렇게 멋없어? <laughs> 좀 이렇게 멋없지? 뼈다구 때리기 빼고 이거 넣는 거 맞나 이거? 멋없어. <laughs> 아이씨. 아, 멋없어. 이씨. 아, 짜증나. 뭐야 이게. 야, 1분 전 30초. 제발 간다. 여타라. 하! 탔어, 탔어. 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laughs> 자, 들어가자. <laughs> 야, 들어가자. 손님 받아라. 손님 받아라. 자, 들어가자.